일단 격납고에 가서 작전도 확인을 하고.
여기까지 이제 인지가 네, 제가 빠르게 가겠습니다.
이거 원맨 할까?
어, 이동규가.
그리고
제가, 제가 라스트 맨 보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가면서 계속 바뀌니까 그때그때 맞춰서 하자고. 윤이가 라스트 맨인 상태로 진입을 하기로 했고 진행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고자 했습니다. 너네가 볼 때는 충분할 것 같아?
이십 분
걸어가면서 교전하지 말고
빠른, 빠른 걸음 정도?
쭉쭉쭉쭉 나가는 게 좋아.
제일 중요한 건 최대한 총상을 맞지 말자.
아.
군인이 총 맞으면 되나?
아, 군인이 총 맞... 와, 멋있다.
아, 든든하다.
여기도 트레인이네.
사 강 토너먼트 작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일 앞에 이동규. 자, HID 시작합니다. 야. 자, 제일 앞에 이동규, 맨 뒤에 박지윤.
와, 궁금하다.
한상세.
한상세.
네, 고. 네, 고. 오.
격납고로 이동하는 길에도 있었습니다.
아, 신중하다. 에이치아이. 한 것 같긴 해요.
대기.
여기를 어떻게 대처할지가 좀 궁금. Go go go. Go go go.
총상을 입지 않도록 최대한 천천히 가자.
격납고 경계. 경계 경계.
격납고 격납고. 지금 두 명 두 명씩 이렇게 나눠줬죠.
아, 이 안에 몇 명이나 있을까? 몇 명이 튀어나올까?
너무 천천히 열려서 아, 이거는 우리 엎드려서 준비를 했습니다.
동규가 들어가. 오케이. 지윤이 같이 들어가.
예상하는 거예요, 지금.
맞아, 있다고 예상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나오면서 에이치아이디는 뒤로 빼면서
빠지네요.
클리어.
보스 잡아야 된다.
인지 완료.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동규, go.
Last man.
에이치아이디가 이런 부대구나.
그래서 전파를 해줬고 지하 이 층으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one man이 이동규.
내려가는 복도가 너무 좁았고 여기서 대항군이 튀어나온다면은 무조건 총.
동구자.
동규가 기능 고장이 나서 제가 또 사격을 해서 대항군을 사살을 했습니다.
팀워크 최고다.
Go! Go! 와, 총이 먼저 나온다. 와.
오, 드라마 같아, 드라마 같아.
진입했어요. 다른 팀원들이 잘 커버를 해줘서 지체 없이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복도가 너무 좁다.
어. 경계. 어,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클리어.
저희는 총상을 좀 더 신경을 써서 은엄폐물을 이용해서 진입을 하자.
씨씨티비!
오케이.
어, 이게 뭐지? 대항군들이 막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
Go! 오겠구나 긴장을 했습니다.
샷! 기능고장.
야, 이
클리어? Clear.
대항군을 다 사살하고 안전.
Shot. Clear. 저 총상 하나 있습니다. 대기 대기.
물 뒤로 빠르게 이동을 하면서 보스가 있는 곳을 찾아보자.
네, 계단 뒤에. 계단.
보스 클리어. 이렇게 거의 네 명이서 동시에.
마스터 여기 HID 보스 소탕 완료.
항만에 설치된 마약 조직의 자폭장치가 발동됐다. 가 발동됐다. 추가 미션부터는 타임 어택이 적용된다.
일 번 크레인.
총상 한 발당 육십 초의 페널티가 발생한다.
네, 또 있었고 차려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조금 빠르게.
조심. 사주 경계. 경계 봐줘. 사주 경계. 오케이.
누가 올라갈 거예요?
밑에 사주 경계.
자, 이동규, 박지윤.
아, 스승과 제자가 올라가네요.
전술적으로 두 명은 올라가야.
무전기야? 네, 밑에 무전기. 저 주십시오.
타임 어택이 주어지기도 했고 무전기를 받아서 신속하게 이동을 했습니다.
엄청 빠른 거야. 다지. 대기.